아, 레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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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타나토 아니지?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야, 톱쿠니가 좀 덜 억울하다, 근데. 아, 근데, 아니, 근데 <laughs> 그건 있습니다. 아, 톱쿠니가 덜 억울해. 이게 만약에 풀피였어도 썰리면, 아, 지금 제발 만나면 안 됩니다. 아니, 왜 일로 오지? 잠깐만, 안 돼요. 제발. 나 여기서 트랙 죽여야 되겠다. 그리고 반대로 나가. 이렇게 나가. 이렇게 나가. 동선은 팽민이. 팽민이가 아니라 나. 아, 그렇죠. <laughs> 아, 너무 좋아갖고 말이 안 나오네. <laughs> 아니, 노미더나 한 대 때린 사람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형님? 아, 루인이 여기 있네. 이거 캠핑 당하겠네. 제발 지금입니다. 아, 치즈. 마지막 발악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가자. 동네 사람들 저기 루인 있어요. 저기 루인. 야, 잠깐만. 루인 저기 있어. 멀어져. 레용. 아니, 무슨 달진도 없이 노미더. 선생님 망치 쓰실 겁니까 설마? 아, 재미없잖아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안 돼. 대박은 팀플 게임이죠. 나이스 루바. 좋아요. 이렇게 약간 혼돈을 줌으로써 어찌됐든 일단 경기는 일단은 원상복귀가 됐습니다. 지금 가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시작. 아, 회복력 감사드립니다. 제발. 지금 돌려야 됩니다. 지금 발전기. 물론 오진 않을 거야. 올 수도 있겠다. 근데 바칠이니까. 형님. 나 이거 천천히 넘을 거야. 창문으로 들어왔다. 반대로 넘어왔다. 넘어오신다. 반부줄 있나? 없어. 지금. 잠깐만, 이거 환자 없이 이렇게 돈다고? 한 번 더 넘자. 이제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자, 이제 루인 터진 거는 되게 좋아요, 일단. 레용 킨드레드 감사합니다. 킨드레드. 나이스 킨드레드. 바칠 있는 거 확인했고, 이분은 킨드레드가 있기 때문에 바로 구할 수 있죠, 이걸. 이게 바로 조화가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가요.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자, 저는 무조건 발전기. 그냥 계속 미친듯이 공대 나가겠습니다. 공대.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 피타고라스. 자, 무조건 공대입니다. 공대. 발전기 어딨어? 다 필요 없어. 레오 선생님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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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이거 돌려. 아니, 밭을 피하는 거 아니야? 그래, 돌려요. 보시보드님 반갑습니다. 돌려. 자, 발전기 돌리면 누가 노미는지 몰라. 이거 1, 2, 3, 4, 5. 자, 지금. 지금 이 순간. 왜? 제발! 빨리 힐 쳐. 나이스 발전기. 좋구요. 옆에 발전기가 소리가 들리죠? 바칠. 킨드레드 감사드립니다. 아직 몰라요. 아직 모릅니다, 게임. 지금. 지금. 선생님. 지금. 감사합니다. 무조건 발전기. 가자. 가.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거야. 돌려요. 이게 탈진이 없는 노미더는 자살행이에요. 자살행. 돌려야 됩니다. 빼요. 저거는 발전기 팡팡 할 거고. 그럼 오는 길에 요거 하나 건드려주고. 이제 스트레스 좀 해야 되거든. 트랙 죽여. 이거 돌렸고. <clears throat> 가자. 3픽이 두드려 맞으셨고. 돌려. 저 왔어요. 가자. 우리 4픽분께서 필사적으로 돌리시네. 우리 피자 배달부 분도. 아, 게임이 이게 잘못하면 터질 수도 있겠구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로즈님 먹었습니다. 아, 잠깐만. 야, 앵글 이러니까, 그죠. 자, 밭을 둘 다 안 익혔을 거거든. 나 침착해, 침착해. 잠깐만. 자, 2번 걸렸고.
지금 가야 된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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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집에 가. 환자 다 쓰세요. 올라가요. 가자. 거미다리 안 움직이면 뺄게요. 가자. 야, 밑에서 안 나왔네. 야, 돌려요 이거 빨리. 아, 이분도 자기 증명이야? 아, 자해하지마, 자해하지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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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빨리 이래, 이래, 이래. 이래라 산. 가자. 하나 출발. 자해하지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따라와. 칼찌 있거든? 안 든다. 칼찌 안 든다. 나 봤나? 아, 나 봤어. 야, 우리 봤거든. 야, 흩어져. 빨리, 빨리, 빨리. 흩어져. 아, 짝집 내가 돌게. 그렇지. 오세요. I think we did pretty good job so far. 궁딩이 다 보인다. Pretty good job so far. 치즈. 천천히 넘어. 아, 항상 게임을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이건 슬픈 자기 속에서. 치즈. 제발 치즈. 서당 노미더 3년이면 풍어를 줍습니다. 노미더가 트랙이 안 남고 핏자국이, 아니 트랙이 안 남는 건 아니고 핏자국이 안 남기 때문에 약간 요런 플레이는 과감하게 후레쉬랑 같이 동반을 하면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가자. 야, 문 열었어. 어디야? 출구 이렇게 두 개. 가자. 회복력 쓰러 갑시다. 회복력. 가요. 개구세요. 가자. 요거는 나쁘진 않았어요, 되게 지금. 노미더 가포 아닙니다. 조용하세요. 그렇지. 나가요. 살고 싶어. 그지, 데바데 팀플 게임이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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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제가 순간적으로 나쁜 생각을 할 뻔했지만 이 피자 배달 부분의 행보를 보니까 나쁜 생각이 안 드네. 출구 제가 딸게요, 선생님. 제 회복력. 지금. 노기현이 반갑습니다.
빼. 이 앞에네. 이거 그러면 출구 땁시다, 이거. 4픽으로. 지금. 야, 왜 노미더 왜 대담 최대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땄어. 300 잘 끝 4픽으로. 4픽 아직 칼찌 안 썼거든요, 지금. 한 대 맞았고. 나갈 수 있나? 아, 출구 두 개 다 땄습니다. 못 나왔거든? 잠깐만, 일단 대기. 일단 마지막, 파이널. 아! 탈출했고. 나이스 플레이. 가자.